자, 요거는 이제 확률 요쪽. 자, 천삼십이 갈게. 자, 천삼십이 지금 보면 얘는 이가 뭐 화살을 쏠 건데요. 한 번 쏘아서 이가 적힌 부분 맞출 확률. 이거는 뭐냐면 면적을 봐야 돼, 면적. 자, 면적을 봐야 되는데 이가 있는 면적은 여기죠. 맞아?
네.
이 넓이 구할 수 있겠냐? 자, 하나의 반지름은 어차피 몇 분의 몇 나오니까 하나의 반지름은 그냥 일이라고 놓는 거야. 자, 전체 넓이부터 가봅시다. 제일 큰 거. 반지름 얼마?
삼.
한 칸을 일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삼이 되는 거 맞아?
네.
네.
자, 그러면 구 파이가 되겠죠. 전체 넓이가.
네.
구 파이가 될 거고, 이 도넛 모양의 넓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해요? 중간 원에서 작은 안에 있는 걸 빼면 되겠지. 중간 원은 반지름이 얼마?
이.
이니까 사 파이에서 빼기 작은 거는 일이죠.
네.
파이를 빼면 되겠죠. 그럼 얘는 뭐가 되느냐? 삼분의 일이 바로 확률이 되는 거야. 자, 이게 영역에서 넓이에 관련된 확률이라는 거예요. 한 번 쐈으니까. 자, 이거 플러스 더 문제 가볼까? 이거 한 번 쐈지?
네.
한 번 쏴가지고 내가 한 번 쐈는데 이번에 이 점에 맞출 확률이 이거야. 그럼 둘 다 이 점에 맞출 확률은 얼마?
네.
두 번 쐈는데 둘 다 이 점에 맞출 확률은 얼마일까?
구분의 일.
어, 구분의 일이 되겠지. 첫 번째 화살 삼분의 일, 두 번째 화살 또 삼분의 일이겠지.
예. 네.
그치? 두 개가 같이 일어나야 되니까 우리가 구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야.
예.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가 좀 많이 나오죠. 근데 이거는 솔직히 그 경우의 수 이제 그쪽에 있는 내용하고 거의 비슷해가지고, 그지? 전체 경우의 수만 구하면 되잖아. 거의 비슷해가지고 그럼 빨리 갈게요. 천삼십사 보면 얘 큰 거부터 좀 가주는 게 좋아. 큰 거부터. 자, 숫자 x가 일이면 y가 얼마? 오. 그 다음 이면은 삼, 삼이면 일. 그거밖에 없죠. 총 세 가지예요. 세 가지. 근데 전체 경우의 수가 주사위 두 번 던졌으니까 삼십육이 되겠죠. 전체 경우 삼십육이니까 얘가 지금 얼마? 십이분의 일이 이제 확률이 나온다. 뭐 그런 거밖에 안 돼요.
자, 이런 거 좀 잘 못할 거예요. 수연이를 포함한 여섯 명의 후보 중에서 대표 두 명을 뽑는데요. 자, 근데 수연이가 뽑히지 않을 확률이래요. 수연이가 뽑히면 안 돼. 그러면 우리 이거 어떻게 할까? 수연이가 뽑히지 않을 확률이라고 하니까 니네 뭔가 이상해 보이지? 수연이가 뽑히지 않는 경우의 수라고 하면 구할 수 있겠어? 무조건 얘네들은 경우의 수를 구해버리면 돼. 확률이라고 해서 확률 어떻게 구하지? 이게 아니야. 그냥 경우의 수 구한다고 생각하면 돼. 자, 수연이를 뽑으면 안 돼. 그러면 수연이 빼면 몇 명이야?
다섯
다섯 명 중에서 두 명 뽑아버리면 되지. 그지? 맞아? 다섯 명 중에서 두 명 대표 뽑아버리면 돼. 자, 그러면 다섯 명 중에서 대표 두 명 뽑을 거야. 자, 몇 가지 올 수 있어?
오,
얘는
사,
자, 곱하기 대표니까 어떻게 해요?
이분.
대표는 중복된다 그랬지.
네.
에이비 뽑히는 거랑 비에이 뽑힌 거랑 똑같다 그랬잖아. 중복된다 그랬죠. 그래서 나눠줘야죠.
네.
맞아?
네.
네.
얘가 다섯 명 중에서 두 명 대표 뽑는 거. 자, 그래서 몇 가지?
열 가지.
열 가지. 이게 경우의 수야. 수연이 뽑지 않는 경우의 수.
네.
자, 근데 이게 왜 어렵냐면 모든 경우의 수를 니네가 못 구하더라고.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해야 되거든. 전체 경우의 수는 뭐냐면 수연이든 뭐든지 간에 그냥 여섯 명 중에서 두 명 뽑는 게 전체 경우의 수야. 여섯 명 중에서 두 명 뽑는 경우, 대표 두 명 뽑는 경우의 수가 이거라는 거야. 몇 가지야?
열다섯 가지.
자, 그래서 답은 십오분의 십이 나오는 거예요.
아. 십오 분의 십이는 삼분의 일.
어.
자, 그 다음에 좀 어려워하는 게 천사십삼 같은 거거든. 자, 기본적으로 천사십삼 뭐냐면 이렇게 짝대기가 딱 그어지면은 니네 이거는 그냥 지지쳐버리는 경우. 아, 안 풀어버리더라고. 짝대기가 저런지 뭔지 모르겠어. 그러면 무슨 생각하냐면 짝대기 그냥 갖고 다니는 거야. 갖고 다녀가지고 그냥 아니다 이것만 나오는 건데 짝대기 없다고 생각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 크로스로 되는 거 알아? 는 기준으로 여기 분수 분수잖아. 크로스로 곱하면 똑같은 거. 자, 얘네들 곱하면 뭐예요? X. 얘네들 곱하면 뭐예요?
이와이.
이렇게. 짝대기는 그냥 이렇게 쓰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럼 봐봐. 는이라고 생각해서 풀라 그랬지. 이거 선택, 이거 할 수 있는 게 순서상, 이거 주사위죠. 주사위니까, 자, 봐봐. 이거 선택할 수 있는 게 뭐냐? 이, 일. 또, 는이라고 생각해서 풀라 그랬어. 내가 분명히. 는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일. 또, 사, 이.
사, 이.
또, 세 가지밖에 없죠.
네.
한마디로 뭐냐면 얘네들은 이게 되면 안 되는 거지. 이거 전체 경우의 수 몇 가지야?
어? 아니, 전체 경우의 수.
여섯 가지.
여섯 가지.
네?
아홉 가지.
왜요? 주사위 두 개 던져요.
삼십육.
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오는데 당연히 두 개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렇네. 네.
삼십육 가지죠?
네.
네.
삼십육 가지 중에서 얘를 만족하는 게 이 세 개만 빼면은 다 만족이야. 이 세 개는 안 된다는 거잖아. 이하고 일 들어가면 얘네들이 같아버리면 안 되잖아. 그지?
네.
맞아? 그래서 얘를 만족하려면 이 세 개만 빼면 돼. 한마디로 뭐 서른세 개가 이거를 만족을 한다는 거야. 서른세 개가. 이 X는 이와이가 아닌 거를 서른세 개가 만족을 한다는 거야. 자, 그거 알고 이제 문제 풀어봅시다. 이게 말싸움이죠. 말을 되게 잘해야 돼. 문해력이 좋아야 돼. 국어 실력이 굉장히 요해요, 요새. 수학이 왜 국어 실력을 요하냐면 문제가 쉬워지다 보니까 계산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한계가 왔어요. 어렵게 낼 수가 없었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말을 꼬아 놔버리는 거야, 그냥. 문제를 꼬아버리는 거야. 뭔 말인지 모르게. 그게 어려운 문제로 돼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니네는 점점 점점 갈수록 이제 책을 잘 안 읽기 시작하니까 이제 영상으로 이제 보다 보니까 문해력 계속 이제 떨어지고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을 조금만 꽈버리면 니네 어려운 문제를 다 인식해버리는 거야. 글만 길어도. 다 경험했지? 글 길으면 일단은 읽지 않는 거. 어려워요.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읽지도 않고. 근데 내가 뭐라고 얘기하면 아, 이게 여기 있었네? 이런 거. 그지? 자, 봐봐. 그럼 이제 A, B인데 자, 천천히 가봅시다. 문단을 끊어서, 영어도 문단 끊어서 외우지. 자, 이 수학도 니네가 문단 딱딱 끊어가지고 뭐가 뭐를 요렇게 하면은 되게 좋아요. 이런 문제들이. 자, 주사위가 두 개 있어서 동시에 던져서 A 주사위에서 나온 눈의 수를 X라고 합시다. B 주사위 요거라고 합시다. 자, 요거의 확률을 구하세요. 얘네들이 틀릴 확률을 구하는 거야. 자, 얘네들 하면은 는이죠.
네.
그럼 세 개를 빼야지. 그럼 삼십육분의 몇? 삼십삼. 이거 되게 헷갈리는 애들이 있어. 삼십육분의 삼을 구하는 건지 삼십육분의 삼십삼을 구하는 건지. 답이 뭔지. 약분은 알아서 해라. 약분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네.
그래서 답을 이렇게 그냥 해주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요. 자, 적어도 나오면 무조건 어떻게 한다고?
하나 하나 하고
여사건이죠. 여사건. 여사건이 그 반대죠. 일공사팔 봐봐. 자, 일공사팔 보면 어, 마지막 뭐 남자 다섯 명, 여자 세 명에서 두 명 뽑을 거래요. 자, 적어도 한 명은 여학생이 뽑힐 거 확률 구하래. 적어도 나왔으니까 여사건. 자, 적어도 한 명의 여학생이 뽑는 거에 반대가 뭐니?
아무도 안.
둘 다 남자.
아무도 안
아무도 안 뽑는 거? 두 명을 뽑아야 된다니까?
아, 어, 여자가 여자가
그러니까 여자가 안 뽑힌다.
그거를 이제 말하면 안 돼. 그러니까 여사건을 할 때 니네 되게 멀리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남만 붙이면 안 돼. 여자 안 뽑히면 되냐? 그런 게 어떤 상황인데?
남자
모르겠지. 그럼 못 푸는 거야. 정확하게 반대말이 존재해.
남자도
여자의 반대말 남자가 존재하잖아. 그럼 어떻게 해? 여자가 안 뽑힌다는 건 똑같은 말이긴 한데 여자가 아무도 안 뽑히면 돼. 그럼 문제를 못 풀어. 근데 그 반대말 똑같은 말이 뭐냐면 다 남자가 뽑히면 돼. 맞아? 딱 정확하게 반대말 같은 말이지. 근데 다 남자가 뽑히면 돼 라고 하면 어떻게 풀지가 나와요. 왜? 남자가 뽑는 걸 우리가 구하면 돼. 대표 몇 명 뽑을까?
두 명,
두 명이죠. 그러면 남자만 두 명 뽑으면 돼. 남자 몇 명?
다섯 명,
다섯 명 중에서 두 명 대표 뽑으면 끝이에요. 얘가 얼마?
십, 네.
십이죠. 전체 경우의 수 구해야 되잖아. 우리 여사건의 확률 구하는 거야. 남자만 뽑히는 확률 구할 거야.
네,
자, 전체 경우의 수 구해야 돼. 전체 경우의 수가 뭐 어떨 때가 전체 경우의 수지? 상황이?
남자, 여자 다 해서
오, 좋아. 몇 명?
일곱,
어?
여덟 명,
여덟 명.
여덟 명.
여덟 명 중에서 두 명 뽑는 게 전체 경우의 수죠.
네.
맞아요? 그러면 팔 곱하기 칠에다가 이로 나누면 되겠죠. 얼마? 이십팔? 자, 그러면 이십팔분의 십이 바로 여사건. 애써 구했는데 이거 풀면 안 되겠죠? 뭐에서 빼야 돼?
일,
일에서 빼야 돼.
아하하하.
은유야, 대표 구하는 거 뭐 모르는 거 아니지?
잘 모르는데.
대표 구하는 거 몰라? 이로 나누는 거 몰라?
네.
알아요. 세 명이면 여섯 명, 여섯, 여섯.
왜 이거 모르겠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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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오지?
아니요.
알아? 아, 안다고 했어? 근데 이거 발음을 뭉개냐? 너 입술 좀 움직여 말할 때. 복화술로 하지 말고. 아는데, 예, 예, 아는데, 아는데, 어라는데. 됐죠?
네.
네.
근데 국어를 못하면 그냥 못 풀어요.
아, 솔직히 최소한의 국어인데 내가 느끼는 게 있어. 진짜 못, 고, 못 읽는 것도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읽기 싫다가 첫 번째인 것 같아.
음.
그냥 어려우니까 읽기 싫다가 첫 번째 오고, 읽기 싫으니까 어려워 보이고, 어려워 보이니까 일단은 그거를 알려고 하지 않아. 그러다 보니까 자세히 읽지 않아. 그러니까 이게 계속 오는 거야. 이게 습관적으로. 그러니까 답을 구하려고 하는데 아 이건 선생님이 해줘야 되겠다. 이건 질문이다. 귀찮은 거지. 머리 굴리기가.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게 계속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계속 말하는 거. 모르더라도 뭔 문제인지는 알아야 된다. 답을 못 구해도 이게 뭘 구하는지는 알아야 돼. 한글이잖아. 그지? 넌 왜 머리 박고 있는 거야?
왜 나라 생각하고 해? 아무 앞에 받고 있는 사람이 없어.
자, 천오십이 가봅시다. 이거 육의 배수 또는 칠의 배수 나오는 거 이거 저번에도 말했는데 이거 또 할게요. 또 할게요. 이 경우의 수 구하는 거. 왜냐면 이거 잘 나오거든. 자, 육의 배수하고 칠의 배수가 있지. 아, 이건 쉽네. 겹치는 게 없네.
네.
육의 배수이면서 칠의 배수인 게 없죠. 아, 이 문제 너무 쉽네.
네.
이걸로 안 할게. 어려운 거 없나?
네.
아, 이거 얼마? 천오십사 얼마?
네.
아, 삼분의 일. 세 명이 가위바위보 할 때 비기는 거 몇, 경우의 수 몇 가지?
아홉 가지.
아홉 가지. 맞아?
네.
A가 이기는 거 몇 가지? 아홉 가지. B가 있는 거 몇 가지? 아홉 가지. C가 있는 거 몇 가지? 아홉 가지. 자, A, B, C가 가위바위보 했을 때 전체 경우의 수 몇 가지? 이십칠 가지. 맞아?
네.
잘 모르는 사람 다 해봐. 이십칠 개 다 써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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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네 그거 무조건 해봐야 돼. 그래야 확률 잘합니다. 경우의 수.
현주이 진짜 그거 다.
백 몇 개를 다 써봐야 돼.
너무 잘하는데.
자, 그 다음에 어, 근데 뭐가 어렵다는 거야? 이건 지금 뭐 다 쉬운데?
선생님이 하면 쉬워요. 혼자 하면 어렵죠.
그 모든 문제가 다 그러잖아.
그쵸?
왜냐면 선생님이랑 해도 어려운 문제도 가끔 있으니까.
아, 난, 음,
금이 아니죠.
자, 구술 문제도 좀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어려울 수 있어. 천육십팔 봐봐. 자, 영영일일일이 이렇게 나왔어요. 정육면체래. 자, 이건 일, 이, 삼, 사, 오, 육 해가지고 일반적인 건 아니죠. 일반적인 건 아닌 거고. 자, 두 번 던질 때는데 바닥에 오는 면의 수가 적힌 두 수의 합이 일의 확률은 이렇게 있잖아. 그치? 그러면 경우의 수를 한번 해보자. 어쨌든 얘는 A 플러스 A 플러스 B가 이렇게 얘가 일이 되는 거야. 이렇게 써놓고 가는 거야. 첫 번째 바닥면, 두 번째 바닥면. 맞아?
네.
그럼 봐봐. 첫 번째 바닥면이 영이 오고 두 번째 바닥면이 일이 오는 상황이 있겠죠. 그 다음 첫 번째 바닥면이 일이 오고 두 번째 오는 바닥면이 영일 수가 있을 거야. 맞아요? 이거 생각하기 되게 힘들거든? 근데 이거 거의 암기를 해야 될 거야. 이거 재수 좋으면 맞고요. 재수 안 좋으면은 니네 이렇게 못 풀어요. 이거를 딱딱딱딱 찍어 놔요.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상황 있지. A가 나올, A에다가 그러니까 첫 번째 영이 나올 확률 얼마예요?
육분의 일.
아,
영이 나올 확률 얼마예요?
삼분의 일.
음. 자, 삼분의 일이죠.
네.
일이 나올 확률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죠. 같이 나와야 이렇게 우리가 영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상황은 육분의 일이에요. 자, 그 다음 요거 일 나올 확률 이분의 일, 영 나올 확률 얼마? 삼분의 일. 그래서 얘도 육분의 일이에요. 자, 얘네들 더할까 곱할까?
더해야죠.
저예요.
더해야 되겠죠. 영, 일 나왔는데 일, 영이 동시에 나올 수가 없잖아.
네.
네.
두 번, 이 두 가지 상황은 절대로 같이 일어날 수가 없죠.
네.
네.
자, 그래서 얘네들은 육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생각할 수 있겠냐, 이거.
음.
이거 진짜 생각 못해요. 내가 말하니까 이게 어, 여타 다른 단원도 마찬가지인데 그거를 되게 절실하게 느낄 거야. 내가 풀어주면 되게 쉬워 보이는데 자기가 풀 때 못하는 거. 이게 제일 심한 단원이 이쪽이야. 근데 이거 나도 그래. 처음에는 나도 나도 이거를 웬만한 문제들은 내 난 확률 이쪽 되게 싫어하거든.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이쪽 단원들 싫어해. 왜냐면 웬만한 것들은 어려운 문제라도 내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풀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게 이제 보이는데 얘는 한번 모르잖아. 그러면은 그냥 날아가 버리는 거야, 그냥.
아,
그런 정도로 와요. 그러니까 니네가 딱 보면은 못 푼다는 그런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는 알아. 느낌인지 알아요. 그래서 뭐 하나도 몰라요. 다른 거 하나도 몰라요. 이건 안 본 건데 이 경우의 수하고 확률 하나도 몰라요. 진짜 하나도 몰라. 안 보여서 그러는 거야. 다른 거는 몰라도 요거는 약간 좀, 좀 감이 좀 많이 필요해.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이거 과목이 있거든, 니네? 확률과 통계라고? 근데 요새는 다행히 문과 이과는 없어졌지만 어쨌든 문과 쪽으로 가는 애들은 확률 통계를 하겠지만은 이과 쪽은 확통을 안 해요.
어, 어, 왜요?
안 해도 돼요. 그 선택 과목으로 돼가지고.
오,
점점 점점 어려운 거 이제 다 빠지고 있어, 니네가. 그러니까 말로만 이제 어렵게 꼬고 있는데 이제 내가 대학교 갈 때는 다 해야 됐어. 문과니까 그냥 학통까지 다 해야 됐거든. 근데 내가 되게 싫어했거든, 이거. 진짜 못했었고. 유일하게 아, 아니구나. 내가 수능에서 찍어서 맞은 문제가 요거 한 요쪽 관련된 거 문제는 하나 있긴 해.
오.
근데 수능에서 그나마 나아진 게 뭐냐면 요 확률과 통계 요쪽에서는 쉬운 문제만 나왔어. 쉬운 문제만. 어, 이런 미적분이나 이런 건 어려운 문제 나오는데 이제 요쪽에서는 어려운 문제가 안 나왔었어. 그래서 그나마 나왔어. 근데 한때 이제 확률과 통계가 어려운 문제 나올 때가 있었어. 다행히 나는 그때 수능을 안 봐가지고 정말 다행이었지.
필수는
그래서 내가 이거는 이 확률과 통계는 솔직히 내가 학원에서 니네 여기서 이제 학원 선생님 하면서 내가 실력이 올라간 거야. 그때 이제 내가 공부를 하면서 아, 이게 이거였구나. 그때 한 거야 이제. 그때는 진짜 못했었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것들이 있나? 연속해서 하는 거는 뭐 알 수 있을 것 같고. 어, 끝났네? 그래도 몇 개는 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한번 해볼까? 자, 칠십칠 봐봐. 칠십칠. 칠십칠 맨 마지막 거 있죠? 음. 자, 흰 거 세 개, 검은 거 네 개예요. 주머니에서 한 개 구슬 꺼내고 꺼낸 구슬과 색이 다른 구슬을 하나 넣은 후 다시 한 개 구슬 꺼내. 자, 벌써부터 막 꼬아버리죠.
야,
벌써부터 꼬아버리는 거야. 그러면 니네가 이런 거는 상황을 실생활이잖아. 실제로 니네가 꺼낸다고 생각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먼저 상상을 하는 거야. 자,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구, 구슬 주머니가 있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숫자에 막 집착하지 말라는 거야. 첫 번째, 이런 숫자는 나중에 계산할 때만 하면 돼요. 계산할 때만, 식 세울 때만 이 숫자는 갖고 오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구슬이 있다야. 색깔 다른 구슬이 있다야. 이거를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그 다음 행위 자체가 되게 중요해. 행위. 얘는 뭔가를 뽑았지. 몇 번 뽑았어?
세 번.
두 번 뽑았어? 세 번 뽑았어?
어?
문제 빨리 읽어봐봐.
두 번,
문제 다 나와있잖아. 한글이야, 한글. 두 번이야, 세 번이야. 지금 읽을 생각도 안 하는 사람도 있어.
세 번 아니야?
두 번, 두 번 넣은 게 하나죠. 넣은, 한 번 넣고 빼고 넣고 빼고
오.
두 번.
아, 한 번.
넌 그래도 인터넷에서 소설 읽으니까 그래도 잘 읽는다.
저 소설 안 읽는데요.
아, 그래?
쟤네가 소설 진짜 많이
저 글 안 읽어요.
넌 글 안 읽어?
읽어요.
음.
아, 쟤네가 아니지, 이제. 너 혼자만 읽지.
이거 뭔 말인지 알겠냐?
여섯 명 캐릭터라서
네.
아, 두 개, 두 번 번.
읽혀.
저게 뭔 내용인지는 알겠어요.
자, 꺼낸 건 몇 번?
야? 두 번,
두 번, 한 번.
넣은 건.
한 번.
그러면 이제 우리 복, 복합적으로 해볼까? 이거를 대답할 수 있다는 얘기는 읽었다는 얘기고 상황까지 할 수 있다는 얘기야. 무슨 말이야? 꺼냈어. 그리고 뭔가를 넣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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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 꺼냈지? 맞아? 음, 자, 행위까지 이렇게 했어. 그럼 이제 조건을 보는 거야. 자, 첫 번째 꺼냈는데 막 꺼내는 거냐 아니면 뭔가 조건이 있냐? 조건이 있게 첫 번째 꺼내는 건 조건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지?
네,
네.
그 다음 넣을 거야. 넣을 때는 조건이 있어 없어?
네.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
다른, 다른 색깔
있어 없어?
있어요.
구슬 있어요.
세개 다른 회사.
아니.
뭐 어떤 조건이 뭐야?
색깔 다른 거.
색깔이 다른 거.
색깔
그치? 이게 조건이란 말이야. 그래서 뭘 넣어야 될지가 달라져요. 왜? 뽑은 게 흰 구슬이면 뭘 넣어야 돼?
검은 구슬.
검은 구슬이면?
흰 구슬.
그치? 조건에 따라 뭐 달라지지?
네.
거기서 문제 탁 캐치해가지고 어 이거 달라지네? 이거를 잘하면 확률은 존나 잘해요.
나 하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상황 설정이거든. 어? 잠깐만. 이거 넣을 때 색이 다른 걸 넣으라네? 어 그러면 흰 구슬 넣을지 검은 구슬 넣을지를 선택을 해야 되네? 그럼 두 가지 상황이 나오지? 그거를 나누는 거야. 자, 어떨 때 나눠지냐? 첫 번째 구슬의 색깔에 따라서 나눠지지 않아? 첫 번째가 검은 구슬 나올 때랑 흰 구슬 나올 때랑 이렇게 두 개를 나누는 거야. 이 상황 설정을 할 잘하는 애들이 잘한다고. 이 상황 설정을. 오케이? 음. 자, 이런 문제 내가 되게 많이 할까? 이런 식으로 설명을 되게 많이 할까? 어, 야, 이 상황 나면은 요 상황, 요 상황 나오지 않냐? 그러면 따로 나눠서 합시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검은 구슬 나왔죠? 검은 구슬 나왔죠? 그러면 집어넣는 게 몇, 무슨 구슬?
흰 구슬.
흰 구슬 넣어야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뭘 뽑아게 되겠죠?
네.
두 번째 뭘 뽑는 거야, 근데? 자, 검은 구슬이 나와야 되겠죠? 두 번째가 지금 문제가 검은 구슬 나오는 거거든.
네.
자, 그 다음 첫 번째가 흰 구슬 나왔고 그러면 집어넣는 건 뭐야?
검.
검은 구슬 집어넣을 거고요. 자, 두 번째는 당연히 검은 구슬 나와줘야 된다는 거야.
네.
오케이?
네.
음. 자, 그러면 이제부터 가봅시다. 자, 먼저 첫 번째 검은 구슬 뽑아야 돼요. 검은 구슬 뽑을 확률 얼마?
칠분의 사.
칠분의 사. 자, 그러면은 검은 구슬 일단 뽑았죠?
네.
뽑았는데 그럼 안에 셋 셋 들어있는 거 맞아?
네.
삼, 삼 들어있는 거 맞아?
네.
근데 흰 구슬이 더 들어왔어.
네.
그럼 어떻게 돼? 사, 삼 되겠죠?
네.
그 다음 검은 구슬 뽑을 확률 얼마야?
칠분의 삼.
칠분의 삼 되겠죠?
네.
맞아?
네.
자, 이게 같이 일어나야 되겠지? 얘네들은. 진짜 대단하다 이것들은. 와, 어떻게 두 시간 동안 같은 텐션을 유지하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봅시다. 첫 번째 흰색 나올 확률 얼마예요?
칠분의 삼.
자, 그 다음에 흰색 들어갔으니까 이제 이, 사가 되겠죠?
네.
근데 검은색 들어갔으니까 이, 오가 되겠죠?
네.
어차피 이제 또 검은색 나올 확률 그럼 얼마?
칠분의 오.
오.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렇게 될 거고 사십구분의 십오. 자, 얘네들 어떻게 더해야 되겠죠.
자, 딱 봐도 되게 어려워 보이지? 어려워 보이죠? 자, 내가 말을 해도 어려워 보일 거야. 자, 근데 이거를 요 문제를 풀면서 요 문제를 풀면서 요 문제를 풀면서 니네가 이 생각을 하면서 푸는 거야. 자꾸 상황 두 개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게 답을 맞냐 안 맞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무리 말이 풀어가지고 하는데 이거를 잘 상황을 나누냐 안 나누냐가 중요한 거야. 막 풀어가지고 대충 이렇게 될 것 같다. 뭐하러 해, 종이 아깝게 그런 거는. 오케이?